오늘은 미국의 군사력 평가 기업인 GFP에서 최근 발표한 2023년 전 세계 군사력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GFP는 국가에서 운영하는 기관은 아니지만 여러 기관에서 전 세계 군사력을 평가할 때 본자료를 많이 인용할 만큼 공신력이 있는 기관입니다. 하지만 핵무기와 같은 비대칭 무기는 군사력 지표 대상에서 제외되었기 때문에 본 지표가 절대적 순위는 아니라는 점 말씀드리며 그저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전 세계 군사력 상위 탑10 국가를 알아보겠습니다. 10위는 이탈리아입니다. 이탈리아는 상비군 39만여 명에 예비군 4만여 명을 보유하고 있으며 전력지수는 0.1973점으로 10위를 차지했는데 전력지수는 0에 가까울수록 무적에 가까운 상태임을 의미합니다. 이탈리아는 줄곧 10위권 밖에 머물다 이번에 처음으로 10위권에 진입하게 되었는데요. 남유럽에서 스페인군과 쌍벽을 이루는 강력한 해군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항공모함을 보유할 정도로 강력한 해군력에 비해 상대적으로 육군력이 약한 편입니다. 이탈리아의 육군 전력은 3세대 전차 200대, 자주포 259대, 장갑차 530대, MLRS 21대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공군 전력은 4.5세대 전투기 77기, 4세대 전투기 62기, 공중급유기 7기 등 총 526기의 공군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해군 전력은 항공모함 1척, 구축함 11척, 호위함 15척, 초계함 18척, 잠수함 6척 등 총 180척의 전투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9위는 프랑스입니다. 프랑스는 상비군 37만여 명에 예비군 7만여 명을 보유하고 있으며 전력지수는 0.1848점으로 9위를 기록했습니다. 2022년 7위에서 2023년 9위로 두 계단이나 떨어졌지만 육해 공군 및 전력 모두 균형 잡힌 전력을 보유하여 강대국이라는 평판에 걸맞은 강력한 군사력을 가진 군대이며 장교들에 대한 대우가 전 세계 모든 국가 중 가장 좋기로 유명합니다. 프랑스의 육군 전력은 3.5세대 전차 200대, 자주포 109대, 장갑차 248대, MLRS 13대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공군 전력은 4.5세대 전투기 150기, 4세대 전투기 137기, 공중급유기 30기 등 총 1757기의 공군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해군 전력은 항공모함 1척, 강습 상륙함 3척, 구축함 12척, 호위함 15척, 초계함 10척, 잠수함 10척 등 총 96척의 해군 전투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8위는 일본입니다. 일본은 상비군 25만여 명, 예비군 6만여 명을 보유하고 있으며 전력지수는 0.1711점으로 8위를 기록했습니다. 줄곧 5위를 지켜오던 일본이 올해 들어 3계단이나 떨어진 8위를 기록했는데요. 하지만 일본이 올해부터 반격 능력을 보유하는 것을 골자로 안보문서 개정과 국방비를 대폭 늘리기로 한 만큼 우리나라도 일본의 움직임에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육군이라면 일본은 섬나라답게 해군에 많은 국방비를 편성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육군 전력은 3.5세대 전차 106대, 3세대 전차 341대, 자주포 239대, 장갑차 1386대, MLRS 99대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공군 전력은 5세대 전투기 21기, 4.5세대 전투기 91기, 4세대 전투기 201기, 공중급유기 6기 등 총 1613기의 공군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해군 전력은 헬기항모 4척, 강습 상륙함 3척, 구축함 36척, 호위함 6척, 초계함 6척, 잠수함 23척 등 총 131척의 해군 전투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7위는 파키스탄입니다. 파키스탄은 상비군 65만여 명, 예비군 50만여 명을 보유하고 있으며 전력지수는 0.1694점으로 7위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들어 파키스탄의 군사력 증강이 가파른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는데요. 이는 국경을 맞대고 있는 인도와 오랜 기간 절대적 앙숙의 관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국방비에 많은 예산을 편성하지만 인도와의 경제력 차이가 워낙 많이 벌어진 관계로 인도를 따라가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파키스탄의 육군 전력은 3세대 전차 796대, 2세대 전차 1268대, 자주포 689대, 장갑차 4423대, MLRS 560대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공군 전력은 4세대 전투기 184기, 3세대 전투기 135기, 공중급유기 4기 등 총 790기의 공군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해군 전력은 구축함 2척, 호위함 9척, 초계함 6척, 잠수함 13척 등 총 102척의 해군 전투함을 보유하고 있어 해군을 제외한 부분에서는 수적으로 괜찮게 보유하고 있는 듯 보이지만 장비들의 현대화에는 아주 미흡한 편입니다. 6위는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은 상비군 53만여 명, 예비군 275만여 명을 보유하고 있으며 전력지수는 0.1505점으로 6위를 기록했습니다. 대한민국은 2020년대 들어서며 줄곧 6위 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강대국에 둘러싸여 있는 지리적 특성으로 인해 대한민국군은 절박해 보일 정도로 극단적인 총력전 지향 군대라 할 수 있습니다. 주변국에 비해 작은 경제 규모에도 불구하고 세계 4위의 육군력과 세계 10위권 안에 드는 해공군을 실질적으로 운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포병 전력 면에서는 미군을 일부 능가할 정도로 강력하며 특수전 병력 역시 세계적으로 기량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육군 전력은 3.5세대 전차 690대, 3세대 전차 1062대, 자주포 2300대, 장갑차 3200대, MLRS 430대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공군 전력은 5세대 전투기 39기, 4.5세대 전투기 50기, 4세대 전투기 235기, 공중급유기 4기 등 총 1428기의 공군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해군 전력은 강습 상륙함 2척, 구축함 13척, 호위함 16척, 초계함 5척, 잠수함 21척 등 총 218척의 해군 전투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5위는 영국입니다. 영국은 상비군 15만여 명, 예비군 8만여 명을 보유하고 있으며 전력지수는 0.1435점으로 5위를 기록했습니다. 영국은 작년까지 줄곧 8위를 차지하였으나 올해 들어 5위로 3계단이나 수직 상승하였는데요. 영국의 군사력 특징은 규모는 축소하되 장비의 최신화에 모든 것을 걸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영국 국방부에서 출간한 퓨처 솔저에 따르면 영국군은 2025년까지 정규군을 7만여 명 수준으로 축소하고 구형 장비는 모두 퇴역시키는 반면 국방비는 꾸준히 증액하여 장비를 현대화하려는 강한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영국의 육군 전력은 3.5세대 전차 227대, 자주포 89대, 장갑차 2318대, MLRS 35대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공군 전력은 5세대 전투기 20기, 4.5세대 전투기 144기, 공중급유기 9기, 전자전기 13기 등 총 832기의 공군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해군 전력은 항공모함 2척, 강습 상륙함 2척, 구축함 6척, 호위함 33척, 초계함 28척, 잠수함 10척 등 총 75척의 해군 전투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4위는 인도입니다. 인도는 상비군 146만여 명, 예비군 116만여 명을 보유하고 있으며 전력지수는 0.1025점으로 4위를 기록했습니다. 사실 지금부터 거론하는 4개 국가는 거의 순위 변동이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인도 역시 작년에 이어 4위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인도는 핵무기, ICBM, SLBM, 항공모함을 모두 갖추었고 풍부한 실전 경험을 갖춘 군사 강국입니다.
인도의 육군 전력은 3세대 전차 1147대, 자주포 100대, 장갑차 2836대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참고로 자주포 100대는 우리나라의 K9 자주포를 수입하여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공군 전력은 4.5세대 전투기 295기, 3세대 전투기 259기, 공중급유기 6기 등 총 849기의 공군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해군 전력은 항공모함 1척, 군수지원함 5척, 구축함 10척, 호위함 15척, 초계함 23척, 잠수함 16척 등 총 107척의 해군 전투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3위는 중국입니다. 중국은 상비군 390만여 명, 예비군 185만여 명을 보유하고 있으며 전력지수는 0.072점으로 3위를 기록했습니다. 중국 역시 작년에 이어 3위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경제력과 군사력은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현재 미국만큼 국방비를 많이 사용하는 국가는 없지만 중국 역시 지난 13년간 국방비가 무려 9배나 증가하는 등 국방비 면에서는 미국에 가장 근접한 국가 중 하나입니다. 중국의 육군 전력은 3.5세대 전차 600대, 자주포 2900대, 장갑차 12,000대, MLRS 1550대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공군 전력은 5세대 전투기 50기, 4.5세대 전투기 429기, 4세대 전투기 288기, 공중급유기 21기, 조기경보기 25기 등 총 1483개의 공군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해군 전력은 항공모함 2척, 상륙함 36척, 구축함 38척, 호위함 52척, 초계함 72척, 잠수함 71척 등 총 777척의 해군 전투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2위는 러시아입니다. 러시아는 상비군